모두 자리에 앉으십시오.
찬미 예수님, 오늘은 우리가 루카복음서 6장에 나오는 12제자의 이름을 복음으로 듣습니다. 그 12명 중 2명, 성 시몬, 그러니까 열혈당원 시몬과 그리고 유다 이스카리옷이 아닌 오늘 복음에서는 야고보의 아들 유다, 그분의 이 축일을 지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12사도의 이름을 이렇게 나열한 복음을 듣고 여러분은 어떤 강론을 상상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만약에 오늘 복음을 이렇게 하고 사람들한테 오늘 복음 이런 내용이야 라고 강론을 하셔야 된다면 어떤 말씀을 하실 수 있겠어요? 12명을 나열했을 뿐인데요. <laughs> 막막하시죠? <laughs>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예. 오늘 12사도의 <laughs> 이름을 듣습니다. 12사도의 이름을 이렇게 하나하나 살펴보면 우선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 12제자를 뽑으신 예수님의 선택이 이렇게 마음에 드세요? 예수님 참 잘 뽑으셨다, 12명. 마음에 드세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12명 중 만약에 여러분이 12명 중 한 명으로 이렇게 들어갔을 때, 상황을 이렇게 이 사람들의 면면을 이렇게 쫙 봤을 때 그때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우선 제일 먼저 뽑힌 제자들부터 이렇게 써 있습니다. 베드로, 안드레아, 야고보, 요한은 어부였습니다. 어부였어요. 어부. 근데 세리 마테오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세리 마테오가 12명 중에 공부는 제일 잘했을 거예요. 세리가 됐잖아요. 세리. 지금으로 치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국세청? 그래, 국세, 세무사? 뭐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분들하고 세금 받으시는 분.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세리 마테오는 그때 당시에는 로마의 속국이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 세금을 걷어 일본 사람들한테 갖다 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은 우리가 세자로 뭐라고 부르죠?
네, 친일파? <laughs> 매국노? <laughs> 똑똑은 한데 민족의 고열을 빨아먹는, 손가락질 당하는 사람이죠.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부 네 사람 먼저 있는데 그 다음에 거기 세리 마테오가 이렇게 들어오면 세리 마테오가 이게 네 명 이렇게 보면 뭐예요? 이거 <laughs> 시골 사람들 아니야 이거. <laughs> 예, 시골 사람들이라 갈릴레아 사람들이라 사투리도 썼을 거예요. 사투리 쓰다 걸리잖아요. 예수님 잡히시던 날 밤에 베드로가 궁금해가지고 갔다가 갈릴레아 말 쓰네. 그 당신도 예수랑 같이 온 사람 아니야? 그래, 그 바로 걸리잖아요. 이게 갈릴레아 거기 지방 사투리를 아마 쓰나 봐요. 세리 마테오가 이렇게 왔을 때 뭐요? 일자무식 4명이 앉아있네. 예? 예, 그렇게 있는데 이 사람들이 보기에는 뭐요? 저 사람 매국노네. 예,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죠. 거기다 대고 오늘 축일을 맞이하는 열혈당원 시몬. 이 사람은 무슨 당이에요? 열혈당, 열혈당이야? <laughs> 뭘 바라는 거야? 이 사람은 뭘 바라는 당에 있는 시몬이에요? 이거 민족의 자주독립, 이 열혈당원은, 그럼 열혈당원 시몬하고 세리 마테오는 대화가 돼요, 안 돼요? 이 사람들 둘은 대화가 안 되는 거죠. 대화가 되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유다 이스카리옷은 결국 배신을 한 사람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아마도 그 복음서에 여러 군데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 돌아가시려고 하니까 이제 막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막 들어가시니까 제자들이 누가 첫 번째 제자냐 이런 걸로 예수님이 뒤만 돌으시기만 하면 뒤에서 막 싸웠다는 거 아니에요. 누가 첫 번째 제자냐. 베드로가 내가 나이도 제일 많고 내가 맨 처음에 뽑혔는데 내가 첫 번째 아니야. 당신은 무식하잖아. <laughs> 그 둘이서 막 싸웠다는 거죠. 그렇게 싸웠다는 걸 보면 뭘 알 수 있냐면 서로가 서로에 대한 어떤 존중과 존경과 이런 것들을 좀 덜했구나 하고 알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왜 저렇게 저런 12명을 뽑으셨을까? 왜 나와 함께 이 11명을 이렇게 뽑으셨을까? 저 유다 이스카리옷 쟤는 눈빛이 이상한데 <laughs> 얘는 배신할 것 같은데 그런 사람들을 왜 뽑았을까라고 고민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보기에 저는 경찰 사목 신부로 잘 뽑힌 것 같습니까? <laughs> 왜요? <laughs> 경찰 느낌이 좀 나요? <laughs> 안 그래도 서해 갈 때마다 자꾸 경찰 직원들이 자꾸 저한테 인사를 해갖고 제가 오늘도 1층에서 <laughs> 문이 열려 있길래 저 형사과 쪽으로 들어왔어요. 그냥 들어왔어요. 근데 지금 내 앞에 가던 직원이 뒤를 이렇게 보더니 보통 어떻게 오셨어요? 물어봐야 되잖아요. 이렇게 보더니 안녕하세요. <laughs> 저도 안녕하세요. <laughs> 아까 3층에서 내리시면서 수고하십시오. 그러고 가시더라고요. 그랬고 그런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의 모습은 어떨지 모르지만 아마 이제 저희 왜 동기 모임을 하면 한 15년에서 25년 전 정도 이제 신학생으로 있을 때 제 모습을 그 친구들은 알잖아요. 그 친구들이 저한테 하는 얘기는 그거죠. 네가 뭐 <laughs> 네, 이게 유튜브 하는 거 아무도 몰라요. 유튜브 하는 거 알려주면 난 큰일 나. <laughs> 야, 네가 유튜브를 한다. 네, 저도 제가 일을 할 사람이 아니라는 걸 확실히 알고 있어요. 확실히 알지만 서가 너무 많으니까 제가 한 달에 한 번밖에 못 찾아뵈니까 어쩔 수 없이 제가 찍어서 보내드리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거 알면 아마 우리 동기들이 코웃음을 칠 겁니다. 진짜 어렸을 때 저랑 같이 이렇게, 예? 저랑 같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지냈던 어렸을 적 친구들이 지금 저의 이런 모습을 보면 굉장히 황당할 것이라고 저는 충분히 예상하고도 남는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제가 여기 9월 1동성당에 제가 초등부 미사 한 600명 볼 때 제가 제일 떠드는 어린이 1위로 늘 매주 사무실로 끌려가서 <laughs> 주임 신부님께 꼴밤을 <laughs> 네, 주임 신부님 미사가 너무 시끄럽다고 떠든 친구 한 명만 잡아와라. 그럼 늘 내가 너냐? 네. <laughs> 그 신부님 돌아가셨는데 그 신부님이 어떻게 알겠냐고. 나를 이렇게 될 줄을 어떻게 아셨겠냐고요. 저 때문에 교리교사 선생님이 여자 선생님에서 남자 선생님으로 바뀌었어요. 그 선생님은 내 옆에만 서 있었어요. 내가 막 까불다가 여길 보면 선생님이 나를 계속 보고 있었어요. <laughs> 나만 보면 이를 꽉 물면서 나를 쳐다봤어요. 조용히 좀 하라고. 예, 그 선생님 어디 가서 어디서 뭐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네, 그분들이 봤을 때 그때 당시에 이 친구가 뭐가 될 것인가 상상도 못 하셨. 저도 지금의 모습을 상상도 못한 모습입니다. 오늘 복음 묵상을 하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뭐를 생각했냐면 무언가에 닿았을 때 반응을 일으키는 물질을 생각해봤어요. 여러분 저 식당에 지금도 그런 거 있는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식당에 가면 이렇게 하얀색 조그만 이렇게 왜 물에 담그면 이렇게 쭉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타올이 되는 물수건이 되는 그 지금도 있어요?
네. 있어요.
그거 먹는 건 줄 알고 입에 넣으면 어떻게 되죠? <laughs> 상황이 안 <laughs> 이건 뭘까? 질기네. 그러고 계속 씹어봐야 아무 맛도 안 나죠. 그런데 그러니까 그 친구는 물에 닿아야 되죠. 물에 닿아야 본 모습이 올라오죠. 그러면 물이 닿기 전에는 어떤 모습인 거예요? 약간 씨앗과 같은 예. 나무의 씨앗이 그 자체로 봤을 때는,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 아무 매력도 없고 아무 위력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이지만 그 안에 창조주께서 어떤 나무를 넣어 놓으셨는지는 물에 닿아 봐야 아는 거죠. 땅에 심겨서 새싹이 나 봐야 아는 거죠. 그렇죠? 그 전까지 어떤 작업을 고기 안에다가 뭐를 얘는 나중에 뭐가 닿으면 뭐가 될 거야. 그게 닿으면 그게 될 거야 라고 계획해서 넣으실 수 있는 분은 주님밖에 없어요. 오늘 복음 말씀 시작하면서 예수님께서 밤을 새워 기도하셨다라고 복음은 기술하고 있어요. 절대로 허투루 뽑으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창조주께서 하시는 밤을 새워 기도하신 일은 겟세마니에서 피땀 흘리면서 기도하실 때와 그런 몇 순간밖에 없어요. 밤을 새워서 예수님이 기도를 하셨다는 건 아주 지극한 하느님의 뜻을 왜곡하지 않고 그대로 실천하기 위해서 본인 자신을 비우시는 작업을 밤새도록 하셨다는 건데, 그런 방식을 통해서 이 12명의 씨앗을 만들어 놓으셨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씨앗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이 예수님 돌아가시고 이 성령이라고 하는, 사도행전에 성령이라고 하는 걸 만나서 본 모습을 드러내서 세상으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기 전까지의 그 모습만 보면 참으로 스스로 보기에도 보잘것이 없는, 내가 어떻게 이렇게 되었지? 라고 하는 것이 신기할 정도의 모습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런 씨앗을 만들어 놓으시고 내 인생의 여러 가지 시간과 공간과 여러 가지 관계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자꾸만 뭔가를 만나게 해 주신다는 거죠. 만나게 하시면 내가 아유 안 만나요, 못해요 라고 자꾸 생각하면 그 물 닿기 전에 물수건 같은 모습으로 있다가 죽을 수도 있는 거고, 주님 저는 물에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성령이라는 물에 한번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들어가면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모습이 내 안에서 막 나와서 주님께서 그렇구나, 여기까지 이끌어 주시느라고 나를 그때 그렇게 나를 뽑으셨구나, 나한테 뭘 넣어주셨구나 하는 것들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런 확신을 가진 사람을 오늘 12명이라고 하는 것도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어제 서부서 미사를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서부서에 사람이 갑자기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는데요.
따지고 보면 어제 제가 처음 보시는 분 두 분 있었거든요. 처음 본 두 분. 이한수 씨 따님하고 또 유보나 보나 씨 처음 봤어요. 두 분 처음 봤고, 다른 분들도 뭐랄까 이 각자 부서에서 이렇게 있는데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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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니시는 분들 같았는데 어저께 다 우르르 다 나온 거예요. 뭘 느꼈냐면 경찰서마다 확실한 사람 한 3명만 버티고 있으면 그 확실한 사람이 이렇게 흔들리면 이게 어중이 떠중이 어떤 사람이 왔다 가고 왔다 가는데 확실한 사람이 한 3명 버티고 있으면 거기에 이게 사람들이 들러붙더라고요. 확실한 사람의 신원의식, 주님께서 날 부르신 게 맞아. 내가 여기 우연히 있는 게 아니야. 나는 확실히 여기 있는 게 맞아. 라고 하는 사람이 12명 있었다잖아요. 그죠? 예수님께서 하신 일에 그 확실한 왜냐하면 그렇게 예수님께 선택받아 이 삶이 바뀌어서 복음을 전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그죠? 그 사람들 이름을 다 기술하진 않아요. 근데 12명 기술을 해주는 걸 보면 우리가 느끼는 교훈에서 아, 확실한 신원의식을 가진 사람이 여기에 만약에 본당에 12명이 딱 버티고 있으면 사람들이 그 그늘에 막 들어와가지고 여러 가지 감흥을 느끼고 삶이 변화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늘 우리는 주님께 물어봅니다. 접니까? 제가 맞습니까? <laughs> 실수하신 거 아닙니까? 왜 접니까? 어떻게 접니까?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못할 것 같은데요. 저는 그걸 해낼 만한 사람이 아닌데요. 주님 확실히 이번에 실수하신 것 같습니다. 라고 하지만 주님께서는 앞길이 보이지 않는 그 상황에서 밤을 새워 기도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다는 겁니다. 너야. <laughs> 맞아. 너야. 라고 하시는 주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기꺼이 앞이 안 보입니다, 주님. 하지만 당신이 보내시면 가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가서 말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신앙인의 자세가 필요하겠습니다. 그 신앙인의 자세가 되었을 때 우리가 우리 스스로도 놀래는 본 모습을 찾고 그 안에서 아주 지극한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오늘 복음 말씀 생명으로 받아들이고 잘 기억하고 실천해 보면 좋겠습니다. 아멘.